보고 변격, 이제 화격 이어서 우리가 공부를 시작하자고요. 첫 번째는 일행득기격이라는 게 있어요. 일행득기격. 첫 번째는 곡직인수격. 곡직인수격. 곡직인수격은 뭐냐면은 갑을일간이, 갑일간이건 을일간이 지지에 해묘미 삼합목국이 있든지 인묘진 방합목국이 있든지 하고 일간을 극하는 금이 전혀 없는 경우, 요거를 우리가 곡직인수격이다 그래요. 약해서 곡직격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염상격이 있어요. 염상격은 병정일간이 지지에 인오술 삼합 화국이 있든지, 그 다음에 사오미 방합 화국이 있고, 또 일간을 극하는 수가 전혀 없는 경우, 이걸 우리가 염상격이라고 얘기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가색격이다. 심을 가자에다가 요거는 거둘색자예요. 가색격. 가색격이라는 것은 무기일간이 지지에 진토, 미토, 술토, 축토가 다 있고, 목을 극하는, 일간을 극하는 목이 없는 경우, 이걸 우리가 가색격이라고 해요. 일행득기격은 굉장히 활용을 많이 해요. 이 사주뿐만이 아니고 기문주겸에서 활용을 많이 하니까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둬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윤합격이라고 있어요. 윤합격은 임계일간이 지지에 신자진 삼합수국을 형성하든지 해자축 방합수국을 형성하고 일간을 극하는 토가 없는 경우, 요거는 우리가 윤합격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윤태갈 윤자의 아래 하자, 물은 전부 다 아래로 내려가죠. 그래서 윤합격이라는 것은 임수나 계수 일간에 해당이 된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뭐가 있느냐, 종혁격이라는 게 있어요. 종혁격이라는 것은 경신일간이 경일간, 신일간, 경신일간이 지지에 사유축 삼합금국을 형성하든지 신유술 방합금국을 형성하고 일간을 극하는 화가 전혀 없는 경우 그걸 종혁격이라고 해요. 일행득기격이라는 것은 굉장히 그 특이한 사주인데 있어요. 저런 사주가. 저런 사주는 일행득기격은 기세가 한 곳으로 왕하게 쏠려 들어가기 때문에 정승판사가 되는 사주예요. 그래서 곡직인수격이 되든지 염상격이 되든지 가색격이 되든지 윤합격이 되든지 종혁격이 된다 하면은 일간과 같은 오행의 지지 전체를 차지하고 있죠. 그래서 옛날 지금 같은 뭐 장관, 국무총리, 옛날 같으면 정승판사가 되는 사주다. 그래서 아주 독특하게 다뤘어요. 일행득기격. 그런데 나도 내 평생에 염상격 하나 봤어요. 요거. 근데 얘가 육군사관학교를 나왔는데 지금은 뭐 어떻게 됐는지 모르지만은 하여튼 육사를 우수하게 나왔으니까 아마 별 서너 개 다 달긴 달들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염상격을 하나 봤어요. 내가 사주를 풀 적에 내가 몇만 명 사주를 풀었는데 염상격 하나가 있더라고. 보니까 그놈이 잘 풀려나가더라고. 그 나중에 이제 세부적인 항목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우리가 이제 다섯 번째는 일행득기격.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양신성상격이라고 있어요.
양신성상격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사주상 양간, 사주상 양간을 일의 격해서, 요걸 이제 천간에서 얘기를 합시다. 사주상 천간에 일을 격해서 같은 오행이 있는 경우, 그걸 우리가 양신성상격이라고 해요. 이거 무슨 소리냐면요, 요런 경우에요. 여기가 병화, 갑목, 병화, 갑목. 자, 천간에 목화 두 개밖에 없죠. 일을 격해서 연간은 이 병화고 월간은 갑목이고 일간은 병화고 그 다음에 시간은 갑목. 이걸 우리가 양신성상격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요거는 무슨 특성이 있느냐? 천간이 상호 상생이 되는 경우, 상생이 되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이 되고, 만약에 상극에 해당이 된다면은, 상극에 해당된다면은 그거는 양신성상격에 해당이 안 된다. 되지 않는다. 즉 목화나 화토나 토금이나 금수나 수목이나 이런 경우죠. 서로 상생이 되는 것만 양신성상격을 하고, 만약에 여기가 병화가 있고 경금이 있고, 병화가 있고 경금이 있고, 여기 병화가 있고 경금이 있고, 이런 거는 해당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를 하시겠죠? 이제 뒤에 들어오면 이제 예제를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풀어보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또 기타 격국이라고 해가지고 천간이 한 가지로 돼 있는 경우가 있어요. 무토가 전부 다 돼 있든지 병화가 돼 있든지, 그런 경우는 천원일기격이라고 하고, 지지가 전부 술토가 전부 4개로 돼 있다 하면 지진일기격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천간과 지지가 같다 하면 간지 동체격을 하고, 그건 나중에 이제 그 기타 격국에서 우리가 이제 이 설명을 이제 우리가 배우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공부한 거는 큰 테두리인데, 첫째가 우리가 정격을 배웠고, 정격은 8가지가 있어 정팔격이라고 하는데, 첫째는 인격, 두 번째는 재격, 그 다음에 정관격, 그 다음에 편관격, 식신격, 상관격, 그 다음에 월겁, 건록격, 양인격. 건록하고 양인격은 사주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정격 중에서 두 개를 추가를 한 거예요. 그 다음에 변격이 있죠. 변격이라는 것은 인격에 대한 변화, 그 다음에 재격에 대한 변화, 그 다음에 정관격에 대한 변화를 우리가 그 변격이라고 논하는데, 변격이 되면 이렇게 봐요. 갑목이 있고 만약에 무술이 있다. 그 다음에 갑진이다 하면은 요건 목국토 해가지고 뭐가 됩니까? 편재가 되죠. 요 편재가 되죠. 요것도 편재가 되죠. 그러면 술 중에는 술신 정화, 술신 정화, 정화, 무토가 들어와 있죠. 그러면은 만약에 신금하고 정화하고 무토가 여기 지금 떨어와 들어가니까 이걸 우리가 편재격이라 이렇게 논할 수도 있죠. 술신 정화 무토, 정기에 무토가 들어와서 무토가 월간에 떴죠. 이거 우리가 편재격이라고 논할 수가 있고, 두 번째로는 변격으로 논한다면 어떻게 해요? 재가 지금 굉장히 많죠. 그래서 요거는 재가 많다. 재가 많아서, 재가 많으면 목국도 목국도 해가지고 목이 토를 극하지만 토 속으로 갇히게 되죠. 그럼 신약하게 되죠. 그래서 요거는 재다 신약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요것이 이제 전부 다 변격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변격을 우리가 이제 해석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재다, 재다가 하나고 신약이다. 앞에 있는 거는 사주의 어떤 원인을 제공을 해주는 거예요. 뒤에 나오는 것은 결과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재다, 재가 많다, 신약이다, 일간이 약하다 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재가 약해서 신약이 됐다. 신약이 됐으면 뭐예요? 우리가 용신은 인성용신을 써야 되는 거죠. 재다 신약에서는 인성용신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있는 두 개는 사주에 대한 원인을 제공해 주는 거, 그 환경적인 요소가 들어오는 거고, 뒤에 두 글자는 해법에 대한 거, 결과물을 찾기 원한 것이 뒤에 두 글자가 해당이 되는 거예요. 자, 또 이렇게 봅시다.
자, 갑목이 경신이에요. 여기도 갑신이에요. 자, 그러면은 금금목이 되니까 이건 뭐예요? 편관이죠. 요 편관이죠. 요 편관이죠. 자, 그러면은 편관이 너무 많죠. 그렇죠? 그런데 여기가 하나가 병화가 있다 하면은, 병인 인목이 있다 하면은 요 병화는 뭐가 돼요? 식신이 되죠. 그러면 요 사주는 편관이 왕해서 병이 됐어요. 그렇죠? 그러면 식신이 병화가 들어와서 화극금 해가지고 이 신금, 신금, 경금을 극하고 들어가면 갑목이 살아날 수가 있죠. 그래서 요거는 식신이 제압을 한다. 제살, 편관은 관살이라고 그랬죠. 식신 제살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식신이라는 존재가 사주에서 식신이라는 존재가 제살, 편관이 왕한 거를 제압을 해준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식신이 용신이 되는 거예요. 변격은 앞에 두 글자가 사주에서 차지하고 있는 어느 중요 사항이라고 보는 거고, 뒤에 두 개는 해법이나 결과물을 놓고 판단하는 거예요. 항상 격국은 그렇게 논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인성으로 논할 적에는 어떻게 돼요? 인성이 많으면 어떻게 돼요? 인성이 많게 되면 생해주는 게 많죠. 그러면 인성을 극하고 들어오는 게 뭡니까? 인성을 극하는 거. 자, 잘 보세요. 자, 이 갑인데 만약에 여기가 계해다. 그러면 인성이 많죠. 갑자면은 뭐예요? 자, 요거는 정인이고, 그렇죠? 요거는 편인이고, 요건 정인이고, 인성이 많아요. 인성이 많으면 뭐가 들어와야 됩니까? 인성이 많으면 재성이 들어와야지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인왕, 인이 왕하단 말이에요. 그 뭐를 용으로 해야 돼요? 재성을 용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인왕, 용, 재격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앞에 두 글자는 사주에 갖고 있는 어떤 특성, 그렇죠? 어떤 환경적인 요소를 설명해 주는 거고, 용재라는 건 뭐예요? 뒤에 두 글자는 이 사주가 중화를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사항, 결과물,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이 왕하다. 인이 왕하니까 재를 써야 된다. 인왕용재격이다.
변격은 전부 다 그렇게 설명해요. 이 변격에 해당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까 요 사주를 보면은 술신정화 무토가 전기가 무토가 있으니까 편재격이다. 이렇게 해도 답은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은 정확한 표현은 재가 많아서 신약이 됐다. 재다 신약격이다. 말로 표현을 해주는 것이 더 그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 그 표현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편재격도 틀린 건 아니에요. 그러나 편재격이다 얘기하는 것보다는 재다 신약격이다 해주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훨씬 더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다. 이렇게 판단을 내려줘야 된단 말이에요.